생산 현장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최적화 175입니다. 봉제 공장을 운영하시면서 우리 공장은 왜 생각만큼 이익이 나지 않을까? 혹은 어딘가 비효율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정확히 무엇이 문제일까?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도요타 생산 방식의 7대 낭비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최근에는 여기에 인재, 개선 사항을 활용하지 못하는 낭비까지 더한 8대 낭비가 이야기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개선의 시작은 기본에서 비롯됩니다. 여덟 번째 낭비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선 우리 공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근본적인 7가지 문제부터 해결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봉제 공장의 생산성을 저해하고 원가를 상승시키는 가장 핵심적인 주범, 바로 7대 낭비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7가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개선해 나간다면 여러분의 공장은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봉제공장 맞춤형 7대 낭비 이야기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과잉 생산의 낭비, 필요 이상으로 많이 또는 너무 일찍 만들어 발생하는 낭비. 2. 대기의 낭비, 작업자나 설비가 다음 작업을 진행하지 못하고 기다리는 시간으로 인한 낭비. 3. 운반의 낭비, 자재, 재공품, 완제품 등을 불필요하게 이동시키는 활동으로 인한 낭비. 4. 과잉 가공의 낭비, 고객 바이어이 요구하지 않는 수준 이상의 품질이나 기능을 위해 불필요한 작업을 수행하는 낭비. 5. 재고의 낭비, 필요 이상의 원자재, 재공품, 완제품을 과도하게 보유함으로써 발생하는 낭비. 6. 동작의 낭비, 작업자가 제품 생산에 직접 기여하지 않는 불필요한 움직임으로 인한 낭비. 7. 불량 생산의 낭비, 규격에 맞지 않는 불량품을 만들거나 수정하는 데 드는 모든 시간과 비용으로 인한 낭비. 8. Q&A 5가지. 9. 결론, 내용 요약 및 실천사항.
1. 과잉 생산의 낭비.
첫 번째 낭비는 과잉 생산입니다. 이는 쉽게 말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또는 너무 일찍 만드는 것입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고객 바이어 시장 수요 예측 실패로 과도한 완제품 재고를 떠안거나 작업 중엔 다음 공정의 준비 상태와 상관없이 특정 부품, 예를 들면 소매, 칼라를 대량으로 미리 만들어 쌓아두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과잉 생산은 고스란히 재고 비용 증가, 보관 공간 부족, 자금 압박으로 이어지며 특히 완제품은 유행에 민감한 패션 제품의 경우 가치 하락의 위험까지 키웁니다. 핵심 개선 방향, 수요 기반 생산 체계 구축, 정확한 데이터 판매 실적, 시장 동향, 바이어 피드백에 근거한 수요 예측과 함께 실제 고객 주문과 연동된 pull 시스템을 도입하여 필요한 만큼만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생산 유연성 확보, 신속한 작업 전환 기법을 통해 생산 로트 크기를 최소화하여 다품종 소량 생산에 대응하고 시장 변화에 민첩하게 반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키웁니다. 생산량 변동성 관리, 생산 평준화 개념을 적용하여 일일 생산 품목과 수량을 최대한 균등하게 배분함으로써 특정 제품의 집중 생산으로 인한 과잉 생산 위험을 줄입니다.
대기의 낭비.
두 번째는 대기의 낭비입니다. 작업자나 설비가 다음 작업을 진행하지 못하고 기다리는 모든 시간이 이에 해당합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원단이나 부자재 공급이 지연되어 작업자들이 손을 놓는 경우 특정 공정에 일이 몰려 다음 공정 작업자들이 기다리는 병목 현상 또는 미신기 고장으로 라인이 멈추는 상황 등이 흔합니다. 이러한 대기는 생산 흐름을 끊고 인건비 상승과 납기 지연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핵심 개선 방향, 안정적 자재 공급 및 공정 흐름 최적화, 신뢰할 수 있는 자재 공급 계획을 수립하고 각 공정의 작업 시간을 분석하여 생산 라인의 작업 부하를 균형 있게 조정함으로써 병목 현상을 해소하고 원활한 흐름을 만듭니다. 설비 가동률 극대화, 정기적인 설비 예방 보전 계획을 철저히 실행하고 작업자가 참여하는 자주보전 활동을 도입하여 설비 고장으로 인한 갑작스러운 작업 중단을 최소화합니다. 정보 지연으로 인한 대기 방지, 명확하고 표준화된 작업 지시서를 제공하고 생산 정보 시스템 등을 활용하여 작업 관련 정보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공유되도록 합니다.
3. 운반의 낭비.
이는 자재, 재공품, 완제품 등을 불필요하게 이동시키는 모든 활동입니다. 봉제 공장 내 비효율적인 레이아웃으로 인해 재단물이나 반제품이 공장 내부를 여러 번 오가거나 작업 동선이 길고 복잡하여 작은 부품 하나를 옮기는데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요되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운반 자체는 부가가치를 만들지 않으며 시간 낭비는 물론 운반 과정에서의 제품 손상 위험까지 안고 있습니다. 핵심 개선 방향, 공정 흐름 중심의 레이아웃 설계, 자재 입고부터 출하까지 물품이 한 방향으로 흐르도록 공장 레이아웃을 최적화합니다. U자형 셀 생산 방식 등을 도입하여 공정 간 이동거리와 재공품 정체를 최소화합니다. 작업자 동선 최소화, 작업에 필요한 자재, 부품, 도구를 작업자 가까이에 배치하고 재공품의 작업 스테이션 간 보관을 최소화하여 불필요한 이동을 줄입니다. 효율적인 운반 시스템 구축, 불가피한 운반은 그 경로와 방법을 표준화하고 적절한 운반 도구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경량 카트, 소형 컨베이어를 사용하여 효율을 높이고 작업자의 부담을 줄입니다.
4. 과잉 가공의 낭비.
네 번째는 과잉 가공의 낭비입니다. 이는 바이어가 요구하지 않거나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수준 이상의 품질이나 기능을 위해 불필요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잘못된 공정이나 도구를 사용하여 필요 이상의 노력을 투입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예를 들어 바이어가 일반적인 마감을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복잡하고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고급 봉제 기법을 적용하거나 요구되지 않은 부분까지 과도하게 다림질을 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 스펙에 명시되지 않은 장식이나 스티치를 임의로 추가하는 행위는 고객이 원치 않는 사양 변경으로 이는 과잉 가공을 넘어 결정적인 품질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잉 가공은 원가 상승의 주범이며 때로는 제품의 본질적인 가치를 해치기도 합니다.
핵심 개선 방향, 바이어 요구 기반의 적정 품질 목표 설정, 바이어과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고객이 실제로 가치를 느끼고 비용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 품질 수준과 작업 범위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전 직원이 공유하여 과도한 작업이나 불필요한 사양 추가를 방지합니다. 생산 효율성을 고려한 설계 및 공정 표준화, 제품 설계 단계부터 생산 용이성을 고려하여 불필요한 복잡성을 배제하고 각 작업 공정은 표준 작업 절차에 따라 단순하고 효율적으로 수행되도록 합니다. 모든 작업은 확정된 사양에 근거해야 합니다. 최적화된 설비 및 도구 사용, 각 작업의 특성과 요구되는 정밀도에 맞는 가장 효율적인 설비와 도구를 선택하여 사용하고 작업자가 이를 올바르게 활용하도록 교육합니다.
5. 재고의 낭비.
필요 이상의 원자재, 작업 중인 재공품, 팔리지 않은 완제품을 과도하게 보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원단이나 부자재를 대량으로 구매해 쌓아두거나 공정 중간에 미완성 제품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모습, 창고에 잠자고 있는 완제품 등이 모두 재고 낭비입니다. 재고는 보관 비용, 관리 인력, 자금 압박, 그리고 제품 변질 및 진부화의 위험을 안고 있는 숨겨진 비용 덩어리입니다. 핵심 개선 방향, 적시 생산과 구매, KIT 원칙 적용, 필요한 원부자재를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만큼만 조달하고 공정 간 재공품을 최소화하기 위해 칸반 시스템과 같은 pull 방식의 생산 통제 기법을 활용합니다. 체계적인 재고 관리 시스템 운영, 정확한 수요 예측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생산 계획을 수립하고 정기적인 재고 실사와 ABC 분석 등을 통해 재고 수준을 최적으로 유지하며 불용학성 재고는 신속히 파악하고 대책을 마련합니다. 우리 공장의 수많은 재고들, 혹시 모든 품목을 똑같은 방식으로 관리하고 계신가요? 여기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재고관리 비법 ABC 분석을 소개해드립니다. ABC 분석은 파레토 법칙, 다른 말로 80대 20 법칙에서 시작하는데요. 이는 놀랍게도 전체 재고 가치의 80%는 단 20%의 핵심 품목에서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해서 모든 재고의 중요도에 따라 A, B, C 세 개의 등급으로 나누어 관리하는 것이죠. 먼저 A그룹은 품목 수는 적지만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VIP 품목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다음 B그룹은 중간 정도의 중요도를 가진 품목으로 정기적으로 관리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C그룹은 품목 수는 가장 많지만 가치는 낮은 품목들입니다. 이 그룹은 관리를 최대한 단순화해서 불필요한 노력을 아끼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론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ABC 분석을 통해 한정된 자원으로 가장 중요한 A그룹 재고를 완벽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한 재고관리 비용과 시간을 줄여보세요. 리드타임 단축을 통한 재고 감축, 원자재 조달부터 완제품 생산까지 전체 리드타임을 단축함으로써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한 과도한 안전재고 보유의 필요성을 줄입니다.
6. 동작의 낭비.
작업자가 제품 생산에 직접 기여하지 않는 불필요한 움직임을 하는 것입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작업자가 필요한 도구나 부품을 찾기 위해 두리번거리거나 몸을 과도하게 쓰는 경우, 비효율적인 작업대 배치로 인해 불편한 자세를 반복하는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불필요한 동작은 작업 시간을 늘리고 작업자의 피로도를 높여 생산성을 저하시킵니다. 핵심 개선 방향, 정돈된 작업 환경 조성, OS 정리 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 활동을 일상화하고 시각적 관리 도구를 활용하여 필요한 물품을 찾거나 정보를 확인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인간공학적 작업 설계 및 표준화, 작업대의 높이, 도구 배치 등을 공학적으로 설계하여 작업자의 피로를 줄이고 동작 경제 원칙에 입각한 표준 작업 방법을 설정하여 불필요한 움직임을 제거합니다. 효율적인 부품 공급, 특정 작업에 필요한 부품들을 미리 세트화하여 공급하는 등 작업자가 부품을 찾거나 가지러 가는 동작을 최소화하는 공급 방식을 도입합니다.
7. 불량 생산의 낭비.
마지막 일곱 번째 낭비는 불량 생산의 낭비입니다. 규격에 맞지 않는 불량품을 만들거나 이를 수정하는 데 드는 모든 시간과 비용을 의미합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잘못된 재단, 봉제 불량, 원단 오염, 잘못된 사이즈 제작 등으로 불량품이 발생합니다. 불량품은 재작업 비용, 자재 손실, 폐기 비용을 발생시키고 바이어 신뢰도 하락과 클레임 처리 비용까지 초래하는 심각한 낭비입니다. 핵심 개선 방향, 공정 내 품질 확보, 최종 검사에 의존하기보다 각 공정 단계에서부터 품질 기준을 만들어 놓고 작업자가 스스로 품질을 확인하며 문제 발생 시 즉시 조치할 수 있는 시스템과 권한을 부여합니다. 표준 준수 및 근본 원인 해결, 명확한 작업 표준을 철저히 준수하도록 교육하고 불량 발생 시에는 현상에 대한 임시방편적 조치가 아닌 근본 원인을 분석하여 재발을 방지하며 필요시 실수 방지, 포카요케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포카요케는 실수를 의미하는 일본어 포카와 방지를 의미하는 요케로의 합성어입니다. 우리말로는 실수 방지 또는 오류 방지 시스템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핵심 개념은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실수가 발생하더라도 결코 불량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시스템적으로, 물리적으로 원천 차단하는 장치나 방법을 의미합니다. 즉, 작업자의 집중력이나 주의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실수가 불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포카요케의 목표입니다. 초기 단계 품질 관리 강화, 신뢰할 수 있는 공급업체로부터 양질의 원부자재를 공급받기 위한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입고되는 자재에 대한 검사를 철저히 하여 불량 자재의 공정 투입을 사전에 차단합니다.
8. Q&A 5가지, 7가지 낭비 중에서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가장 치명적인 낭비는 무엇인가요?
단연 과잉 생산의 낭비입니다. 몇 번 강조했듯이 과잉 생산은 다른 모든 낭비들을 유발하는 만악의 근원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만들면 즉시 재고의 낭비가 발생하고 이 재고를 옮기고 보관하는 과정에서 운반의 낭비가 생깁니다. 또한 재고 더미에 가려져 불량을 늦게 발견하게 되고 생산 계획이 틀어지면서 라인 전체의 대기 낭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잉 생산을 먼저 통제하는 것이 낭비 제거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 모든 개선 활동을 한 번에 시작하기는 어렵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쉽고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개선 활동은 무엇일까요?
동작의 낭비를 줄이는 활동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OS 정리, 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 활동은 특별한 기술이나 큰 비용 없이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으며 효과가 눈에 바로 보입니다. 작업에 필요한 도구나 부품을 찾기 위해 두리번거리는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작업자의 피로도가 감소하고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제안한 것처럼 이번 주 우리 라인에서 가장 불필요한 움직임 하나만 찾아 없애기와 같은 작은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좋은 시작입니다.
과잉 가공의 낭비와 불량 생산의 낭비는 어떻게 다른가요? 둘 다 결국은 잘못 만드는 것 아닌가요?
둘은 기준점이 다릅니다. 과잉 가공은 바이어가 요구하지 않은, 즉 스펙 이상의 불필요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 마감을 요구한 옷에 더 비싸고 복잡한 봉제 기법을 적용하는 것이죠. 반면 불량 생산은 고객과 약속한 스펙 자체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이즈가 다르거나 스티치가 뜯어지거나 맞지 않는 방법으로 작업한 경우가 해당됩니다. 과잉 가공은 원가를 상승시키고 불량은 제품 가치 자체를 없애버리는 심각한 문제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봉제 공장에서 ABC 분석을 실제로 적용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품목들이 ABC 그룹에 해당될 수 있을까요?
네, 봉제 공장에서는 다음과 같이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A그룹, 전체 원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고가의 메인 원단, 특수 제작된 고급 지퍼나 단추 같은 핵심 부자재, 그리고 가장 많이 팔리는 주력 완제품이 해당됩니다. 이 품목들은 매일 재고를 확인하고 정확한 수요 예측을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B그룹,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일반 부자재나 비주력 완제품 등이 포함됩니다. 정기적으로 재고량을 파악하고 관리합니다. C그룹, 일반 재봉실, 범용 단추, 포장용 폴리백처럼 단가는 매우 낮지만 종류는 많은 품목들입니다. 재고가 떨어지기 전에 한 번에 많은 양을 발주하는 등 관리 방식을 단순화하여 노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최종 검사 인원이 따로 있는데 포카요케를 도입하면 정말로 검사 인원을 줄일 수 있나요?
네, 궁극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포카요케의 핵심 목표는 최종 검사에서 불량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공정 중에 아예 불량이 만들어질 수 없도록 원천 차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작업물을 거꾸로 넣으면 작동이 멈추는 센서를 달거나 특정 부품은 한 방향으로만 조립되도록 물리적인 장치를 해두면 작업자가 실수하고 싶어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각 공정 단계에서 품질이 확보되면 최종 검사는 확인 수준으로 간소화되거나 검사에 드는 시간과 인력을 크게 줄여 부가가치가 높은 다른 업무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9. 결론, 내용 요약 및 실천사항.
오늘 우리는 왜 우리 공장은 생각만큼 이익이 나지 않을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생산 현장에 보이지 않게 숨어있는 7가지 핵심 낭비, 과잉 생산, 대기, 불필요한 운반, 과잉 가공, 과도한 재고, 불필요한 동작, 그리고 불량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낭비들은 결코 개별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체인처럼 서로 단단히 묶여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지 많이 만들면 좋겠지라는 생각으로 시작된 과잉 생산의 낭비는 곧바로 팔리지 않는 재고의 낭비로 이어집니다. 이 재고를 쌓아두고 다른 곳으로 옮기는 데에는 운반의 낭비와 공간의 낭비가 발생하며 재고 속에 오랫동안 숨어있던 불량은 한참 뒤에야 발견되곤 합니다. 이 모든 악순환이 바로 봉제 공장의 경쟁력을 갉아먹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꾸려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와 꾸준한 실천입니다. 이번 주 우리 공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동작의 낭비 하나만 찾아 직원들과 함께 개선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혹은 재고의 낭비를 줄이기 위해 오늘 다룬 ABC 분석을 팀원들과 함께 시도해보세요. 불량이 발생했을 때는 단순히 해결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5Eyes 기법으로 근본 원인을 파고들어 포카요케와 같은 실수 방지 장치로 재발을 막아야 합니다. 이러한 작은 개선의 불씨들이 모여 현장 전체를 바꾸는 혁신의 불꽃이 됩니다. 오늘 최적화 175가 전해드린 내용이 원가 절감, 품질 향상, 그리고 납기 단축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공장 현장을 새로운 시각으로 점검하고 숨겨진 낭비를 개선함으로써 더욱 건강하고 경쟁력 있는 봉제 공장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며 떠오르는 경험이나 주변 이야기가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소중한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의 생산관리에 깊은 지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 외에도 평소 현장에서 겪으셨던 어려움이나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 또는 이메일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답변 드리겠으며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시는 내용은 별도의 영상으로 제작하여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바랍니다. 후속 영상도 바로 받을 수 있으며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본 영상에 관련 자료가 필요하시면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